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날씨가 좀 쌀쌀합니다. 아, 오늘 또 뭔가 아, 일신우일신 아, 걷는데 보니까 개울가에 물이 얼었습니다. 오늘 처음 얼었어요. 어제까지도 안 얼었어요. 근데 오늘 물이 얼었습니다. 그럼, 그럼 춥다는 거죠. 아, 근데 또 어떤 한 사람이 또 맨발로 걷고 있습니다. 근데 에, 맨발이 한 사람만 걷는 게 아니에요. 아, 개울에 보니까 물속에 뭔가 맨발로 허부적거리는 이런 동물이 또 있습니다. 그게 청둥오리입니다. 청둥오리 한 쌍이 뭔가 허부적거리고 있습니다. 그놈도 뭔가 일신우일신하고 해서 열심히 허부적거리고 있어요. 그놈 원래 날라가, 저 뭐 원래 날라갔어야 되는데 아직도 이게 정신 못 차리는 놈이에요. 그놈 그 한 쌍은 정신 못 차리는 놈이야. 추운 겨울에 여기서 어떻게 날라오래. 겨울가에 물고기도 별로 없더만 보니까. 에이? 그 때를 모르면 안 됩니다. 에이? 아, 오늘 아, 유튜브를 열은 이유는 오늘 제가 그 맨발로 이렇게 쫙 걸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젊은이들이 왜 공무원이라는 직업을 그렇게 선호하고 죽자 살자 그 노량진 그, 그 학원가에서 밤을 새워가면서 또는 고시원에서 그렇게 똥을 빠지게 공부를 할까? 그 생각을 해봤습니다. 공무원, 나라의 그 공무를 수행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자긍심을 갖는다. 뭐 공공복지가 좋다. 뭐 신분이 보장된다. 뭐, 어, 그 다음에 뭐 일단 좋은 것 월급이 밀리지 않는다. 또 이십 년 이상 근무 시에 연금 혜택을 받을 수 있다. 특별한 사유 없이 도중에 퇴직할 일이 없는 안정된 직업이다. 여러 가지 사항들이 있습니다. 고려 요소가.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정상적인 급여를 받는다는 거예요. 자영업자들은 들쑥날쑥한데 이건 정상적인 급여를 받는다는 거. 그리고 이십 년 후에 연금 혜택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노후가 편안하게 살 수 있다는 거. 그것 때문에 공무원을 하는 거예요. 이걸 이렇게 공무원이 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열심히 공부하는 이런 사람들, 또 공무원이 되고도 열심히 일을 하는 사람들, 이걸 다시 건강편으로 돌아옵니다. 아, 우리가 정상적인 급여를 받으려면 매일 출근해서 뭔가 열심히 일을 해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아, 일을 해야 돼요. 매일 우리가 사람이 건강하게 살려면 매일 먹는 이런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가져야 돼요. 뭐 좋지도 않은 그냥 뭐, 뭐, 뭐 가공식품 이런 걸 잔뜩 먹으면서 몸이 건강해지기를 바란다. 그게 잘못된 거예요. 공무원인, 공무원이라는 놈이 뭐 빼먹고 늦게 출근하고 뭐 하루는 어디 가고 이렇게 해가지고는 공무원을 할 수가 없듯이, 우리 몸도 건강한 몸을 가지려면 매일 올바른 식단과 올바른 생활 습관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노년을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아픔 없이 살아가려면 매일매일 공무원들이 열심히 연금 타기 위해서 노력하듯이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건강한 노년 쉽게 얻어지는 거 아닙니다. 이십 년 후에 이 공무원 연금을 받는 거 이렇게 쉽게 얻어지는 거 아니에요. 똑같습니다. 이론이. 젊어서 매일매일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지킬 때 그 연금을 받을 수 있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노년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공무원들도 성실하지 않으면 도중에 퇴직 잘려나가. 우리말로 잘려나갑니다. 아시겠어요? 뭐 누구한테 돈 받아 먹고서 하다가 옷 벗고 잘려나가고 깜빵 가고 수갑 차고 앉았고 그거 마찬가지. 우리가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매일매일 열심히 하지 않으면 도중에 공무원이 퇴직당하듯이 도중에 병이 생겨. 아픕니다. 그래서 건강한 생각, 건강한 육체, 건강한 생각을 가져야 정신적으로 건강해져. 그건 뭐야? 좋은 생각을 가져야 돼. 그 좋은 생각을 어떻게 갖느냐? 책이라고 했잖아. 평생 학습을 통해서 해야 되는 거야. 어디에도 없어요. 본인이 노력해야 돼. 매일매일. 그 중에 가장 좋은 게 수양로 일기라고 그랬잖아. 한번 써봐. 새로워져요. 그 다음에 건강한 육체를 가지려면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가져야 돼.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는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식습관을 가져야 돼. 매일. 아니? 일반적인 보통 사람들은 매운맛과 짠맛을 먹어야 되고, 그 다음에 발을 따뜻하게 운동하라고 내가 수없이 얘기했잖아. 식습관과 생활습관 중에 식습관 가장 중요한 거 하루에 세 번이잖아. 운동은 하루에 한 번밖에 안 해도 돼. 식습관 하루에 세 번이야. 가장 으뜸인 것 중에 하나가 생식이야. 매일 실천할 때 노년을 건강하게 보낼 수 있다. 아시겠습니까? 아, 그리고 살아가면서 지금 여기 돌아다니는 사람들은 다 웬만큼 그냥 건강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 눈에 보이는 거야. 병원에 가보세요. 얼마나 많은가. 아픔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을 눈여겨보라 이게야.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건강하게 살아가는가. 식습관을 보면 적게 먹는 거야. 또 장수하시는 분들, 무병 장수하시는 분들 보면 적게 먹어. 소식하는 거야. 그리고 몸에 좋은 것만 드시는 거야. 아시겠어요? 몸에 좋은 것만. 과식이 만병의 근원이라며. 그러니까 소식하는 거야. 입에 좋은 게 아니라 몸에 좋은 걸 먹는다 이 말이야. 입에 좋은 거 먹으려면 식품 첨가물이 들어간 것밖에 없어요. 그리고 욕심내지 않아요. 욕심내지 않아요. 앵간히 먹고 그냥 숟갈로 옵니다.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생활습관, 매일 움직이는 거야. 습관처럼 움직여요. 날씨가 춥던 덥던 간에 내가 어, 오늘 삼십 분 운동해야 되겠다. 그냥 나가는 거야. 비 오면 우산 쓰고 나가. 눈 오면 눈 맞으면서 가. 추우면 두툼하게 입고라도 나간다 이 말이야.
아, 아까도 걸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하인리히 법칙이 생각이 났습니다. 요거는 에, 작은 위험이 스물아홉 번 정도 있다면 삼십 번째는 반드시 큰 사고가 발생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노력을 하면, 매일매일 노력을 하면 삼십 번째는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난 설명을 할 수가 있겠어요. 얘기하고 싶어요. 평상시에 별것 아닌 것 같은 식습관, 끼니수 계산하면 일 년 계산하면 삼백, 아, 삼백육십오 분의 삼이지만 이걸 끼니수 하루에 뭐야 삼백육십오 일을 하루에 세 끼니까 천구십오 분의 일이야. 한 끼 먹는 게 별거 아닌 거예요. 근데 요 한 끼 한 끼를 조심하다 보면 일 년이 지나도 내 몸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안티에이징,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생활습관, 매일 운동하는 거 사실은 별거 아닙니다. 일 년으로 따지면 삼백육십오 분의 일이에요. 아주 미미해. 그렇게 노력할 때 식습관을 가지, 관심을 갖고 생활습관을 가지고 열심히 자기 건강을 위해서 노력할 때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 건강하게 노년을 보낼 수 있어요. 아픔 없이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다 이 말이야. 이해하십니까? 그리고 속담에도 굉장히 좋은 속담이 있어요. 나 요, 요, 요 얘기 할 때 보면 티끌 모아 태산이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아주 굉장히 좋은 이런 속담이에요. 천구십오 분의 일씩 매일 먹는 식당이 이, 이, 뭐, 이 식습관이 내 일 년 후에 내 건강을 지켜준다는 거야. 건강을 이루고 있다. 또 내년을 또 맞는 거야. 이걸 잘못 지키면 병이 들어. 생활습관 삼백육십오 분에 매일 운동하는 것이 별거 아니에요. 그런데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다 이 말이야. 큰 산을 이룰 수 있다. 산을 정복할 수 있다 이 말이야. 노년의 불편함. 우리가 아, 보면 아, 진짜 불편하신 분들 너무 많이 봅니다. 운동하다 보면. 에? 오늘도 한쪽이 마비되신 분 열심히 걸어요. 건강한 놈이 피해야지. 내가 피했어요. 그래서 얼핏 보니까 몸이 불편하신 거예요. 열심히 생활하시는 거, 열심히 운동하시잖아. 아쉬움이 있다면 좀 더 일찍 운동을 시작했더라면 저런 불편함 없이 살아갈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을 가져요. 노년의 불편함, 또 노년도 아니에요. 젊은이들도 불편한 사람 많아요. 이런 병들은 하루아침에 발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약 팔 년에서 십 년 동안 누적된 결과가 지금 나타나는 거예요.
치매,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 심장마비, 전립선 질환, 발기부전, 그 각종 암, 중풍, 뇌경색, 전신경화증, 시력저하, 청력저하, 보행곤란, 요실금, 또 뭐 변실금, 호흡곤란, 소화장애, 배뇨장애 이런 게 전부 다, 다 하루아침에 나타나는 것 같지만 하루아침에 나타나는 거 아니에요. 최소 팔 년에서 십 년 전부터 시작된 거야. 나는 아닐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결과가 이런 결과가 온 거야. 아, 젊어서부터 작은 실천으로 얼마든지 예방할 수 있는 질환들이 발생 원인을 보면 에, 갑자기는 없습니다. 아시겠어요? 아, 갑자기 중풍 들었어. 갑자기 암에 걸렸어. 이런 건 없어요. 하인리히 법칙이 적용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건 사고, 보험 관련된 사고 분석 팀들이 밝혀낸 거지만 이것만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린 마찬가지예요. 티끌 모아 태산이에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매일매일 작은 보잘것없는 건강 실천, 그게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건강한, 건강한 인생을 살아가게 하는 거예요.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원이 돼서 나타나는 질환들이 전부 다. 그럼 이걸 조금씩만 관심을 갖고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개선한다면 이런 질환 없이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잖아. 얼마 전에도 어떤 분이 그런 조언을 했어요. 안 아픈 데가 없대요. 여기저기 다 아파요. 뭐 극단적인 생각까지 한대요. 내가 막 뭐라 했어요. 그러면 안 된다고. 존재 이유가 있다고. 존재 가치가 있다고. 평상시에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개선하면 이런 모든 질병들을 예방하고 치유시킬 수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왜? 이런 모든 질환들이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잘못한 것에서부터 시작된 병이기 때문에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바로 하면 이런 질병을 예방하고 치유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약으로 안 된다는 걸 알잖아요. 그래서 음식으로 고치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약으로 안 된다는 건 이제 인식 다 돼야 돼요. 약으로 되는 것은 급성병밖에 안 돼요. 아시겠어요? 빨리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아직도 늦지 않았어요. 지금부터라도. 지금 시작하면 시작한 만큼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한번 아픔이 오면 아주 불편해요. 지금 아프지 않은 사람들은 불편함을 잘 몰라요. 이런 얘기 백날 해봐야 모릅니다. 그러나 병원에 한번 가봐. 병원에 가보면 생각이 달라집니다. 야, 이거 식습관 좀 바꾸고 생활습관 바꿔야 되겠다. 거기서는 생각을 해. 그러나 벌써 나오면서 지하철 타고 이? 주차장에 차 문 열면서 벌써 다 까먹어요. 또 장례식장에 가봐. 수없이 많은 사람들 죽어가. 이십오 분, 이십오 분에 한 사람씩 죽어가요.
그런데도 그 당시만 그래. 나오면서 까먹어. 그래서는 안 된다 이 말이야. 그리고 병이 발생하면 덜렁 아이고 이러면 안 됐었는데. 그래서 내가 먼저 얘기했잖아요. 사람이 마지막에 갈 때는 껄껄껄 하고 죽는다고. 아, 그때 할 걸, 식습관 바꿀 걸, 개선할 걸, 운동할 걸. 그렇게 후회하지 않도록 매일매일 식습관과 생활습관 바꾸도록 노력하세요. 아픔 없이 사는 게 행복입니다. 아시겠어요? 오늘 날씨가 춥지만 맨발로 걷는 것도 행복이에요. 에? 몸이 아파서 병원에 둘어놓인 사람은 그렇게 나오고 싶어도 못 나요. 저기 경상도 어느 분, 에? 소원이 화장실에 가서 손 한번 시원하게 닦는 게 소원이고 밖에 나가서 숨 한번 마음껏 쉬어보는 게 소원이라고 했던 얘기 내가 먼저 번에 유튜브에 올렸어요. 그런 분들에 대하면 지금 이렇게 걸어 다니는 이 자체가 행복 덩어리입니다. 행복 덩어리. 그래서 건강을 모르는지도 몰라요. 아시겠어요? 사람은 늙어갑니다. 세월이 가면 몸이 고장이 나게 돼 있어요. 닦고 조이고 기름치지 않으면 오늘 내일 모레 매일 수시로 닦고 조이고 기름치지 않으면 언젠가는 고장이 나요. 떨그덕거립니다. 그때 가서 야 그때 좀, 아, 좀 조이고 기름칠 걸, 미리 그 빵꾸 좀 기리까이 하고 바꿀 걸, 교체할 걸. 에? 그런 후회도 이미 늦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에, 항상 어, 지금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씩 둘씩 매일매일 작은 것이라도 실천할 때 내 건강, 아픔 없이 건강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오늘 또 괜히 목청을 돋궜습니다. 이십 년 후의 건강을 위해서 매일매일 노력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행복이고 어, 또 지혜로운 삶이, 삶이 아니겠느냐라고 정리해 봅니다. 운동들 하시고 열심히 노력하세요. 아시겠습니까? 아, 멋있는 크리스마스 미리미리 준비하도록 하세요. 화이팅!